자, 필수예제 1번 봅시다. 곡선 y는 x세제곱과 직선 x는 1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분구적법을 이용해 보자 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일단 y는 x세제곱의 그래프를 그리면요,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또 얘를 조금 더 요렇게 그려줍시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보고 싶은 건 뭐예요? X는 1과 그 다음 이 그래프와 y는 x의 세제곱, 그 다음 x축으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해야 되는 게 뭐야? 얘네를 n등분하자라는 얘기죠. n등분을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생기는 뭐로? 직사각형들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이 직사각형들의 넓이를 더하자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일단 가로 k번째를 구해야 돼요. k번째를. 자, 그럼 가로는 어떻게 돼요? 0부터 1까지를 몇 등분 하자는 얘기야? n등분. 그래서 가로의 길이는 n분의 1이 되는 거고요. 그럼 세로는 뭐가 되는 거야? 여기를 뭐 x1, x2 이런 식으로 잘라주면 k번째는 xk 이렇게 되는 거겠지. xk에서 함수값이 바로 뭐가 된다? 세로가 된다는 얘기예요. 즉 여기에서는 y는 x세제곱이니까요. xk의 세제곱이 세로의 길이가 된다라는 얘기겠죠. 그럼 xk는 뭐예요? xk는 어디서부터? 0부터 요거 한 칸 한 칸이 n분의 1이니까 몇 개 나가야 돼? k개, 즉 n분의 k가 됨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따라서 k번째 넓이는 가로의 길이 n분의 1 곱하기 세로 xk의 세제곱인데 n분의 k니까 xk가 요거의 세제곱. 자, 이게 넓이가 되는 거지. 그럼 이제 얘를 어떻게 해주자? 시그마로. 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n분의 1 곱하기 n분의 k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오차를 줄이려면 여기에다가 뭐를 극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되겠습니까? 그럼 이제 이것의 극한값 계산하시면 돼요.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요거 뭐예요? n4제곱 n4제곱분의 1 곱하기 k 세제곱. 자, 그럼 여기에서 n4제곱분의 1은 시그마 밖으로 뺄 수 있죠. 변수가 아니니까요. 그럼 n4제곱분의 1에 곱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세제곱. 자, 그럼 이제 시그마 공식 K세제곱은 공식이 어떻게 돼요? 2분의 n, n 플러스 1 전체 제곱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마저 정리하면 n 4제곱분의 1에 곱하기 4분의 뭐 n, 자, 여기 n제곱이고 여기에서 나오는 게 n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그런데 n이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차수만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n 4제곱과 n 4제곱 얘네들만 보면 되는 거니까 결국은 4분의 1이구나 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얘를 정적분으로 풀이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것은 integral 0부터 1까지 x세제곱 dx가 되는 거죠. 그러면 4분의 1 x 4제곱에 0부터 1까지, 아, 그래서 4분의 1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무한급수로, 즉 시그마를 포함시킨 형태로 이제 무한급수가 나왔을 때 k 세제곱까지는 공식을 이용해서 극한값을 계산할 수 있지만 그 이상 k 4제곱, 5제곱은 다 정적분으로 돌려서, 즉 무한급수를 정적분으로 돌려서 계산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번엔 필수예제 2번이에요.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높이가 H인 원뿔의 부피를 또 구분구적법으로 구하자. 일단 그래프를 그림을 그리면요. 이러한 상태가 된다라는 얘기고요. 반지름이 R이고 높이가 얼마예요? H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것을 단면을 한번 그려봅시다. 자, 정면에서 본 즉 꼭지점을 기준으로 우리가 얘네를 세로로 단면으로 잘라주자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요만큼이 높이 H가 되는 거고 여기가 반지름 R인 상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뿔의 부피는 뭐 구하는 공식을 모르니까요. 일단 얘네들을 높이를 n등분을 하는 거예요. n등분을 요렇게 잘라서 n등분을 합시다. 자, 그러면 이 잘린 높이에서 이렇게 그 아랫변으로 수선을 내리그어서 얘네를 뭐라고 생각해 줄 수 있어? 원기둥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이 원기둥, 잘라진 원기둥의 합을 이용해서 부피를 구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얘 역시도 K번째 원기둥의 부피를 구해야 된다라는 얘기겠죠. 자, 그러면 일단 높이에 해당하는 것들은 얼마예요? H라는 애를 몇 등분한 거야? N등분에 써보자라고 얘기를 했으니까요. 높이는 N분의 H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밑면의 반지름이 필요한데, 자, 밑면의 반지름을 볼 때 닮음을 이용합니다. 자, 그러면 요게 n분의 1, n분의 1, n분의 1, n분의 1 요렇게 들어가는 거잖아. 그럼 k번째에 해당하는 애를 요쯤이라고 잡아준다면, 자, 여기가 k번째예요. 그럼 여기까지 요 길이가 얼마가 나오는 거지? K번째 내려갔으니까 n분의 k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k번째 여기에 반지름을 x라고 두면 여기에서 삼각형 요 작은 거 k번째까지 요 삼각형과 그 다음 이 큰 삼각형에 뭘 구할 수 있다? 닮음을 이용해서 닮음 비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n분의 높이 n분의 k 대 높이가 n분의 k가 아니라 이게 하나가 n분의 h 꼴이니까 n분의 kh가 돼야 되죠. 그래서 k번째까지 높이 n분의 kh 대 전체 높이 h는 작은 이제 밑변이죠. 밑변의 길이 x 대 r. 자, 요걸 이용해서 x의 길이를 뭐 n과 r꼴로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hx는 n분의 krh, 따라서 x는 얼마야? n분의 kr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반지름이 얼마가 되는 거야? 반지름은 n분의 kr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럼 부피는요? 자, 부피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 밑면의 넓이 n분의 kr 반지름 제곱 파이 곱하기 높이 n분의 h, 요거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럼 k번째를 구했으니까 얘를 어디다가 시그마 k는 1부터. 자, 근데 얘는 항의 개수가 n개가 아닙니다. 얘네 높이를 n등분으로 자른 거잖아. 그러면 맨 윗칸에서는 뭐가 안 생겨요? 원기둥이 안 생기니까 원기둥은 n개가 생기는 게 아니라 n-1개가 생깁니다. 근데 뭐 극한값을 계산하니까 굳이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거는 아닌데 그래도 항의 개수는 잘 세줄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n분의 kr의 제곱 파이 곱하기 n분의 h고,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줘? limit n은 무한대로 간다. 자, 요걸 계산해 주시면 돼요, 이제. 자, 그러면 이제 필요 없는 것들은 밖으로 빼고 k제곱만 남기면 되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밖으로 나가야 되는 게 n 세제곱과 r제곱 파이 나가고 남는 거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k제곱 남겠죠. 그래서 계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세제곱분의 r제곱 파이에 곱하기 6분의 n-1 n 2n-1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얘 역시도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차수 요거에서는 3차식이 뭐가 나오죠? 6분의 2n 세제곱꼴 나오는 거지. 그럼 얘랑 얘랑 약분해서 계산하니까 얼마가 나오는 거야? 3분의 파이 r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 아, 여기 h도 밖으로 빼야 되죠. 그래서 h 3분의 1 파이 r 제곱 h가 부피가 됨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자, 필수예제 3번은 0부터 2까지 마이너스 3x의 제곱 얘를 정적분을 이용해서 요것으로 바꾸자라는 얘기예요. 되겠습니까? 즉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n제곱분의 ak제곱 곱하기 n분의 2가 무엇과 같아진다고? 0부터 2까지 마이너스 3x의 제곱 dx 요것과 같아지게끔 만들자라는 얘기예요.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자, 여기에서 뭘 만들어줘야 되냐면 지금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요? 마이너스 3x 제곱이면 뭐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3x의 제곱이면 9x의 제곱이 된다라는 얘기겠죠. 되겠습니까? 자, 그럼 9x의 제곱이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되겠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0부터 2까지를 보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요거 한 칸의 길이가 얼마 나오는 거야? 전체 길이는 2니까 요거 한 칸 한 칸으로 자르면 n분의 2 될 거고요. 거기에 fxk 들어갈 건데 xk는 어떻게 돼? xk는요? 여기서 k번째에 해당하는 거잖아. 즉 n분의 2가 k번 나간 거 n분의 2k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n분의 2는 나왔고요. n분의 2k는 뭐가 돼? 요거 어디다 집어넣어야 되죠? 요거 9x 제곱에다 집어넣어야 되니까 9 곱하기 n분의 2의 n분의 2k의 제곱 요 상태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n분의 2에 곱하기 9 역시도 제곱수로 안으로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니까요. 얼마가 되겠어요? 6k 전체의 제곱 요 형태를 만들 수 있다는 얘기야. 즉 얘가 이것과 같아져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그러면 여기는 지금 n제곱과 k제곱만이니까 n분의 2에 곱하기 n제곱분의 k제곱의 36골 이렇게 돼야 되겠죠. 되겠습니까? 아, 그래서 n제곱분의 36 k제곱 곱하기 n분의 2. 따라서 a는 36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되겠습니까? 그 다음은요. m값은 이거의 극한, 뭐 정적분 값과 같아진다라는 얘기잖아. 그럼 그냥 적분해서 계산을 하시면 되겠죠. 아니면 뭐 요곳의 극한값을 계산하든가. 자, 그럼 0부터 2까지 마이너스 3x의 제곱 dx 계산하면 이게 9x의 제곱이었죠. 그러면 3x의 세제곱에 0부터 2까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24됨을 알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게 m이죠. 그래서 a에서 b값, m값 빼서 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